안녕하십니까. 자, Reading Skill 9번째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어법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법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면, 자, 91년도에 수능이 도입되면서, 자, 두 번 시험을 봤습니다. 이때는 수능을. 그 다음에 보면, 요때 이제 두 문제씩, 수능에서 두 문제씩 났습니다. 이렇게 두 문제씩, 두 문제씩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문제씩 났어요. 한 문제씩, 한 문제씩, 2001년까지. 그 다음에 다시 문법 문제를 또 중요시 해가지고 또 두 문제씩, 2002년, 2003년. 그 다음에 2004년부터는 뭐냐면 몇 문제씩? 세 문제씩 났어요. 세 문제씩. 그 다음에 5년도, 2005년도에도 세 문제 나오고요. 6년도에 두 문제, 7년도, 8년도, 9년도 계속 두 문제, 10년도, 12, 13년도까지 두 문제가 나다가 2014년부터 계속 현재 23년도까지 한 문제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대략적으로 어떤 것들이 났는가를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한번 좀 볼게요. 자, 처음에 났던 거. 자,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는데 라는 거죠. 옛날에는 이제 동사를 좀 많이 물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appear가 일형식 동사인데 수동태가 되면 안 되거든요. appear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분사구문의 병렬 구조를 물었어요. 여러분, 병렬 구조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또 수동 분사구문 물었고, 이렇게 계속 이제 동사된 거 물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to부정사 의미상 주어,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이제 의미상 주어 이렇게 for 사람 쓰잖아. 이렇게 나왔는데 이 for yourself가 앞으로 가야 되는 거였거든. 이렇게 to부정사 났고요. 동명사의 병렬 구조를 놨어요. and로 돼서 동명사 두 개 연결하는 거 놨고요. 그 다음, 자, 그 다음, 현재 완료인데 상태 계속 죽은 상태로 얼마나 오랫동안 있었냐, 즉 죽은 지 얼마 됐느냐 이런 표현이 나왔거든요. 현재 완료와. 알겠어요? 자, 그런데 이제 간접 의주동 순서로 되어지는 문장이었습니다. 의주동. 자, 간접 의문인데 현재 완료를 물었고요. 그 다음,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데 중간에 우리 주동능수시 뭐 온다고 그랬죠? 형피, 부피, 동격편 와서 주어 동사 찾아서 능동, 수동, 그 다음 수일치 시킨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work을 s를 붙이는 거, 이런 거 동사에 s 붙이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should 동사 원형을 놔가지고 should 뒤에 동사 원형을 쓸 거냐, 아니면 사실 언급이면 had taken, 그래서 대과거, 과거 완료를 쓸 거냐, 이런 게 났습니다. 그 다음에 오형식의 수동형이 났습니다. 오형식이 OC였습니다. 오형식의 수동형이 났고요. 그 다음 should PP가 또 났네요. 그죠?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 다음 stop 뒤에 동명사 쓰면 뭐뭐 했던 걸 그만두는 거고, to부정사는 뭐 하려고 멈추는 거고, 그죠? 이런 게 났습니다. 그 다음 또 의주동이 났습니다. 의주동, 의주동, 의주동이 났고요. 그 다음 자, 이런 문제는 이제 세 개를 물어보는 건데, 세 개를 써놓고서 둘 중에서 맞는 거 고르시오 이런 거였거든요. 재귀대명사 주어 자리, 동명사, 동명사, 그 다음에 동명사가 받는 대명사, 동명사를 뭐로 받을 거냐? 동명사는 행위 it으로 받죠. they를 받는 게 아니라. 하여튼 이런 거. 그 다음, 과거 동사를 물었습니다. 현재 완료가 되냐, 과거 동사가 되냐, 이런 거. 그 다음 most 대부분이 맞냐, 거의가 맞냐, 좀 쉬웠죠. 자, 명사 analysis와 analyzing 동명사를 구별하는 거 물었고요. 그 다음에 to가 생략된 상태의 부정사의 병렬 구조, 병렬 구조 많이 묻네요. 그 다음 관계대명사 which로 써놨는데 관계대명사 what으로 고쳐져야 되는 거, 이 which가 what으로 고쳐져야 된다는 거죠. 대명사의 수일치. 그래서 앞에 there로 써놨는데 사실은 단수를 받는 거라 its. 그 다음 이런 거 물었습니다. 그 다음 자, 본래 동사의 병렬 구조를 물었고요. OC 자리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물었고요. 그 다음 주어 동사 사이에 뭔가 오고 주어 동사 수일치 시키는 거 이런 거 역시 중요하죠. 그죠? 그 다음에 보면 또 봅시다. 어떤 게 났는지 쭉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 주절 주어 동사 이렇게 쭉 썼어요. 그다음 콤마 찍고 뭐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뭐 쓰는 거야? 여기에 이제 대빵 주동이 왔으니까 여기 부사절 있겠죠. 주어 동사 있으면 여기 부사 접사가 오는 거겠죠. 접첩 주동, 그죠? 부사 접사가 뭡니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그죠? 그럼 이런 걸 물었습니다. 그 다음 이어동사라는 거를 물었어요. 그죠? Give up 이런 것들 이어동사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대명사와 사용될 때 이 부사와 위치가 어떠냐. 요것도 이제 피자 구문독에 있는데 아직 제가 현재 저는 못 찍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정사인데 능동 부정사냐 수동 부정사냐 이런 거. 그 다음에 as as 사이에 뭐 오냐. as as 사이에 여러분 명사, 형용사, 부사 다 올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이제 형용사가 쓰는 게 낫고요. 그러니까 like 전치사와 alike, alike는 형용사 부사가 되는데 이거의 차이점을 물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situate는 타동사로 많이 사용되는 동사인데 이제 수동 분사구문으로 나왔고요. 오형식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는 되지만 to부정사는 안 되거든요. 이것도 지금 강의 찍혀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its가 맞냐, its가 맞냐. 요건 소유격이고 it is의 줄임이죠. 그죠? 자, 그 다음 대명사 찾기. its가 아니라 their로 써야 된다. 뭐 이런 거. 그 다음 지각동사 오형식 쓰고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오는 거 물었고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이런 거 물었습니다. 의미상 주어 쓰고 to부정사 쓰는 거. 그다음 동명사의 병렬 구조를 물었습니다. 병렬 구조 많이 나오네요. 그죠? 그 다음 지금 which 쓰고서 which be가 생략되고서 과거분사 devote 어디에 헌신된 바쳐진 뭐 이런 의미로 명사를 꾸며주는 거 이런 거 관대비 생략되는 거 이런 거 나왔고요.
자, 동사를 쓰고서 it을 쓰는 거, it을 쓸래, 대명사를 쓸래, 관계대명사를 쓸래. 그 다음, 자, 부정부사어가 오고 도치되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도치되는 거. 그래서 부정부사어 little이 답이고 뒤에 did he 쓰고 뒤에 동사 원형 쓰는 거. 뭐 그런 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과거 동사를 쓸래, 수동 동사, 그러니까 그냥 능동 동사를 쓸래, 수동을 쓸래, 뭐 이런 거. 그 다음 관계사에서 이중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중 제한, 이중 제한. 하나의 명사를 관계대명사가 두 개가 꾸며주는 거거든요. 요런 거. 자, 요것도 제가 이제 촬영할 겁니다. 지금 아직 촬영을 못했지만. 자, 그 다음 대명사 that이냐 those냐 이런 거. both냐 either냐. 양쪽이란 뜻이거든요. 양쪽, 양쪽. 그래서 both이 여기서는 답이었어요. either가 되면 s가 빠져야 되거든요. 이것도 여러분 책에 다 있습니다. 동사 수일치 또 물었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of 뒤에 명사 쓸 거냐 동명사 쓸 거냐. 그런데 여기 이제 명사가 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명사를 받아주는 스폰지 역할을 하면 동명사가 필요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명접 that을 쓸 거냐 관대 what을 쓸 거냐. 그 다음에 주격보어 자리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부사는 방법, 형용사는 상태 뭐 이런 거 했었던 거죠. 그 다음에 분사구문 ing냐 pp냐 이런 거. 그 다음에 동명사의 병렬 구조 또 물었고요. 그래서 ing 썼는데 여기는 to부정 썼거든. 그래서 동명사로 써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 완료를 쓸래, 현재 완료 수동을 쓸래. 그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o냐 whom이냐. 그 다음에 또 as as 또 나왔죠. as as 사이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이런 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 도치되고서 so 형용사 보어 쓰고 that 쓰고 so that, so that, so that 이런 거, 이런 거. so that 사이에도 형용사, 명사, 부사가 다 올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의 병렬 구조. 그 동사를 연결하는 거, and로. 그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도대체 뭐 오냐, to부정사 오냐, pp 오냐, 뭐 이런 거 물었고요. 그 다음에 문장에 동사 찾는 거, 주어 있고 동사 있는데 중간에 뭐 길게 온 거예요. 관계사절이 형피가. 그래서 동사 이 자리에 동사 써야 된다는 거, ing가 아니라. 자, 도치된 문장, 그러니까 도치된 문장과 관계대명사가 혼합돼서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어렵습니다. 그 다음, 자, 명사가 있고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이렇게 후치수식하는 거. 그 다음에 선싹간부 명절이라는 게 뭐냐면 관계부사에서 선행사 생략해서 명사절이 되는 거거든요. 관대와 또 명사절, 얘도 명사절인데 where가 답인 거였고요. 그 다음에 비교급 강조할 때 even 훨씬이라는 의미 쓰는 거지 very 쓰지 않는다. 이런 것도 피자책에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도치 문장과 관계대명사 연결한 걸 또 놨어요. 이렇게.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보면, 자, 보겠습니다. 최근 것들 뭐 물었나 보면, 13년도에 관대 be가 생략되고 PP 쓰냐 be PP 쓰냐 이런 거. 그 다음에 복합관계 형용사를 물었어요. 무슨 뭐뭐 복합관계 부사냐 복합관계 대명사냐 복관형을 물었고요. 그 다음에 have been pp냐 have been ing냐 이런 거. 현재 완료 수동이냐 현재 완료 진행이냐. 그 다음에 역시 주어 쓰고 동사 쓰는데 관계사절 중간에 형용사 피자 꼽사리 오고 동사 자리에 동사 쓰는 거. 뭐 주동능수시는 말할 필요 없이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동사 찾는 거예요. ing 썼는데 이게 아니라 과거 동사 써야 된다. 이런 거. 자, 동사 찾기. ing가 아니라 과거 동사 써야 된다. 뭐 이런 거 물었고요. 자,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 뭐뭐한 사람들이 되죠. 그러니까 복수니까 were 이렇게 되는 거 수일치 시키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병렬 구조로 what을 쓸 거냐, whether를 쓸 거냐, 뭐 이런 걸 물었어요. 이런 거 관대 what을 쓸 거냐, 명접 whether를 쓸 거냐, 뭐뭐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대동사라는 거 있습니다. 대동사. 이것도 이제 피자책에 제가 촬영할 겁니다. 그 다음에 과거분사가 형용사 역할에 현재 분사하는 경우, 그러니까 얘가 현재 분사로서 형용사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아니라 여튼 이렇게 현재 분사, 과거분사 물었고요. know의 목적어 자리에 what을 써놨는데 명접 whether를 써야 된다는 거 났고요. 그 다음에 주어 자리에 what을 써놓고 실제는 what이 아니라 명접 that을 써야 된다. 명접 that 뭐 말이 필요 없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23년도에는 대명사 써놓고 재귀대명사 themselves 쓰는 거 이게 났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23년도까지 총 29년간 연도로는 29년 동안 총 시행률 49문제가 문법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49문제를 이거를 문법 문제를 푸는 거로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문법 문제를 풀 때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지문에 이렇게 있으면 뭐 1번, 2번 이렇게 3번 쭉 있으면 해석 안 하고 요거만 딱딱 해당되는 문장만 딱딱 봐서 해결하거든요. 이런 경우 되는 게들이 한 80% 정도는 그렇게 되는데요. 요번에 수능 기출 문제 23년도에 문법 문제 난 게 요게 사실은 2점짜리 문제였습니다. 3점짜리도 아니고. 근데 이게 두 번째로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예, 해당되는 문장만 밑줄 친 부분만 읽어서 답을 고를 수 없었거든요. 알겠니? 그러니까 해석했어야만이 해석을 문법이 아니라 해석을 하고서 문법을 잘못된 골랐어야 되는 문제라서 아주 고난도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항의 수위가 지금 한 문제로 나는 이유는 지금 독해 문제가 너무 어렵거든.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대학에서 불만이 많은 거예요. 애들이 문법을 너무 몰라요. 해석이 안 돼요. 뭐 그래서 막 세 문제까지 늘고 그랬다가 너무 독해 지문이 어려워지니까 현재 이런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총 제가 정리했는데 이제 물었던 문항수들을 쭉 보면요. 뭐 본동사 찾기, 시제, 대동사, 조동사, 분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수동태, 분사구문, 관계대명사 이런 거, 관계사, 그 다음 병렬구조, 오형식, 자, 대명사, 재귀대명사, 동명사, 시제, 투부정사, 형용사, 부사, 도치 뭐 이렇게 했는데 또 뭐 명접 that. 선생님, 명접 that이 그렇게 중요하다는데 이게 맨 뒤에 있어, 이렇게 뒤쪽에 있어요? 왜 그러냐면 명접 that을 꼭 반드시 찍어서 물은 시험도 있지만 명접 that이 있음을 알면 뒷문장이 완벽하고 여기에서 어떠함을 묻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명접 that이 있는 거를 생략되거나 있는 것을 알아야만이 푸는 문제들이 많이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그래서 이건 끊임없이 중요합니다. 영어에서 의주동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요. 잠깐 칠판 지울게요. 제가 빨간 표시해 놓은 건 뭐냐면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 오형식도 뭐냐면 동사에서 묻는 거죠. 동명사, 시제, to부정사 다 동사. 이 도치도 심지어 뭐냐면 동사 수일치시키고 동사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빨간 표시해 놓은 것들이 다 동사와 관련된 것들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관계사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중요하고요. 알겠죠? 그래서 동사 부분, 이런 동명사, to부정사, 분사 뭐 이런 것들, 시제, 뭐죠? 대동사도 그렇고요. 본동사 찾는 거 이런 거 엄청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법 구조가 돼야지 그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을 할 수 있고요. 그래야 전체 구조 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또 다음에 강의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